그래서 불은 좀 약하게 해주시고요. 불고기.
아, 불고기요.
네, 그래서 고기를 넣어주시고요.
고기요?
불고기를.
네.
소고기 가루.
네, 그리고 이제 나무 주걱으로 살살살살.
그렇게
그래서 네.
너 재미없냐? 들어봐.
자, 불 세게 하시면 안 되고 불 약하게. 네.
안녕하세요. 전미애가 간다.
참기름.
오늘은 천안에 와서 고추장 만들기 하고 있습니다.
전미애 대표님은 이 순간을 안 놓치고 방송을 하시네.
그런 게
조금 나와야 돼요.
기름이 약간 나올 때까지 살살 볶아주세요.
네. 네.
약한 불에 볶습니다.
됐어요?
조금만 더 해주세요.
더 볼까요?
네, 조금 더 볶아주세요. 네, 조금 더 볶아주시고.
기름이 약간 나올 때까지 소고기를 약한 불에 볶아주고 있습니다.
안 오셔요?
고추장을 소고기에 넣어주겠습니다.
네, 그래서 고추장 남지 않게 싹싹 긁어주세요. 요거는 긁어주시고. 싹.
와, 이제 맛있는 고추장 만들어서
네. 자, 이제 불은 가장 약하게 해주시고요. 네, 불은 가장 약하게 해주세요.
요리 맛있게 먹을 수 있겠네요.
네, 불 약하게 줄여주시고.
불은 가장 약하게 줄였습니다. 살살살 볶아주겠습니다.
주시고 살살 해주시는데, 저기 이게 저으시다 보면 약간 되직해지시죠?
물을 약간씩 부어서 넣어주겠습니다.
물이
되직하지 않게.
네. 네, 처음에 한번 넣어주시고.
물을 조금씩 넣어줬습니다.
네. 아니요, 아직은 아니고.
되직하지 않도록.
네. 네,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는데, 네. 자, 이제 약간 덜 뻑뻑하시잖아요. 그죠?
네.
국내산 호도를 넣겠습니다. 자, 고추장에 국내산 호도. 와, 호도 다 넣.
국내산 호두예요? 아니면 캘리포니아산 호두예요?
요거 일단 국내산.
그거 물어보지 말아요. 저거 어려운 거는.
자, 그리고 호두 드시면 또 뻑뻑하실 거예요.
예?
호두가 들어가면 약간 더 뻑뻑해지세요.
예, 그래요.
그러면 이때 물을 한번 또 넣어주세요.
물 조금, 조금.
네.
호도를 넣으니까 좀 뻑뻑해졌죠? 여기에 다시 물을 좀 붓겠습니다.
과학이 여자 도망가지, 씨.
물을 좀 부었습니다.
근데 요거 볶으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고추장은 덜 볶잖아요. 그러면 고추장이 상해요. 그래서 고추장이 완전히 익어야 돼요.
아.
네, 그래서 고추장이 덜 익으면은 냉장고 넣으셨을 때 얘가 상합니다.
고추장이 완전히 익도록 볶아주겠습니다.
네, 그래서 상하면 되게 약간 좀 불쾌한 냄새가 납니다. 네, 그래서 고추장이 완전히 익어야 장기 보관이 가능하세요.
고추장 장조림만 들어가는 거야?
네.
자, 이제 넣어야 될 거 알려드릴게요.
자파꿀을, 국내산 자파꿀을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꿀 다 들어가셨으면 옆에 하얀데 농도가 제일 걸쭉한 거 하나 있어요. 이게 물엿이거든요.
아, 물려.
네, 네, 물엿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물엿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붙여 드셨어.
물엿도 이렇게 물엿은 부어주면 되겠네요. 꿀 플러스 물엿.
물엿도 약간 넣으시고.
꿀을 넣고 물엿을 넣어서 이렇게 볶아줍니다.
꿀 대신 올리고당을 해도 돼요?
네. 근데 꿀은 무조건 들어가요.
이것이 물엿이 아까 그거는
꿀은 무조건 넣어야 되는 꿀하고 물엿을 넣어줬습니다.
이거 하려고 이거 힘들어야 그러죠.
고추장 만들기 참 쉽죠?
자, 이제 있는 거 물 다 넣으시면 됩니다. 이때는.
물을
네, 다 넣으시고.
아니, 아직.
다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우리 아이들하고 실습하다 보면은 아이들이 바닥을 다 안 긁어가지고 바닥이 타요. 그래서 해주실 때 바닥까지라도 한 번씩 슬슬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넣으실 게 이제 깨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깨. 네.
이제 깨를 넣어주겠습니다. 국산 깨, 국내산 깨입니다.
안 가보면 집에서 요리를 하나 안 하나?
깨를
아, 윤 대표님, 왜 이거는
이제 참기름은
넣어주겠습니다.
깨는 어디 것인지 안 물어봐.
마지막에.
네?
네.
해요? 전부 다 국산이라 했잖아요.
예.
참기름.
전부 국산이라고?
네.
아니, 약.
온도를 좀 올렸습니다.
여기까지 되려면 하루 더 해야 되고.
자, 아이고.
아,
아, 고추장 익어가는 향.
아니, 맛있는 냄새가 난다고.
아, 참기름은 맨날 넣는데.
마지막에.
있는지 많이 걸쭉해졌네.
끄고 참기름 뭐예요? 끄고. 껐어요.
고추장 만들기 잘하시네요. 우리 고추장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고추장 만들기. 되직할 때 이제 불을 꺼줄 건데 거의 다 됐어요. 그쵸? 한 2분 정도만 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고추장 잘 만드셨네요.
예, 잘 냈죠?
네.
아무래도 고추장 만드는 회사에 취직해야 되는가 봐. <laughs>
3개월을 먹어.
응?
한 끼 없어지게끔.
네, 3개월 안 가겠다.
그죠?
그쵸?
왜 그러면 한 끼.
예.
우리는 식구가 많아서 한 끼.
맞아요. 한 끼 딱 그냥 그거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색깔.
에?
색깔 기가 막히게 좋잖아요.
예. 우와, 진짜 좋다.
색깔이 원래 최고죠. 색깔은.